기도하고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록이 되고 있나요? 아, 기록 중이군요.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의 삶을 하나님 주님의 품 안에 잘 보내다가 주님 한 주간을 마무리하면서 주님의 말씀으로 또 마무리합니다. 하나님 마음과 몸이 지쳐있는 우리 귀한 친구들을 주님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 어, 지친 몸과 마음 가운데 어, 하나님의 그 마음을 만져주시고 그리고 위로해 주시는 그 사랑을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무것도 아닌 것을 그리고 주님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 위로하시기 때문에 아무것도 아닌 것들에 하나님 마음 상하지 않게 하시고 몸이 지치지 않게 하셔서 하나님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고 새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이 시간 말씀을 읽을 때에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의 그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어, 사랑을 느낄 수 있도록 이 시간을 축복하시고 함께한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을 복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제가 먼저 읽어요. 오 장 읽겠습니다. 나는 또 그 보좌에 앉아 계신 분이 오른손에 두루마기, 두루마리 하나를 들고 계신 것을 보았습니다. 그 두루마리는 안팎으로 글이 적혀 있고 일곱 인을 찍어 봉하여 놓은 것이었습니다. 내가 보니 힘센 천사가 큰 소리로 이 봉인을 떼고 두루마리를 펴기에 합당한 사람이 누구인가 하고 외쳤습니다. 그러나 두루마리를 펴거나 그것을 볼 수, 볼 수 있는 이는 하늘에도 없고 땅 위에도 없고 땅 아래에도 없었습니다. 이 두루마리를 펴거나 볼 자격이 있는 이가 하나도 보이지 않으므로 나는 슬피 울었습니다. 그런데 장로들 가운데서 하나가 나에게 울지 마십시오. 유다 지파에서 난 자, 사자 곧 다윗의 뿌리가 승리하였으니 그가 이 일곱 봉인을 떼고 이 두루마리를 펼 수 있습니다. 하고 말하였습니다. 나는 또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가운데 어린 양이 하나 서 있는 것을 보았는데 그 어린 양은 죽임을 당한 것과 같았습니다.
그에게는 뿔 일곱과 눈 일곱이 있었는데 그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십니다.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아 계신 분의 오른손에서 그 두루마리를 받았습니다. 그가 그 두루마리를 받아 들었을 때에 네 생물과 스물네 장로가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히 담긴 금 대접을 가지고 어린 양 앞에 엎드렸습니다. 그 향은 곧 성도들의 기도입니다. 그들은 이런 말로 새로운 노래를 불렀습니다. 주님께서는 그 두루마리를 받으시고 봉인을 떼실 자격이 있습니다. 주님은 죽임을 당하시고 주님의 피로 모든 종족과 언어와 백성과 민족 가운데서 사람들을 사서 하나님께 드리셨습니다. 주님께서 그들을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가 되게 하시고 제사장으로 삼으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땅을 다스릴 것입니다. 나는 또 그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선 많은 천사를 보고 그들의 음성도 들었습니다. 그들의 수는 수천 수만이었습니다. 그들은 큰 소리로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권세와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십니다. 하고 외치고 있었습니다. 나는 또 하늘과 땅 위와 땅 아래와 바다에 있는 모든 피조물과 또 그들 가운데 있는 만물이 이런 말로 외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보좌에 앉으신 분과 어린 양께서는 찬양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영원무궁하도록 받으십시오. 그러자 네 생물은 아멘 하고 장로들은 엎드려서 경배하였습니다.
나는 그 어린 양이 그 일곱 봉인 가운데 하나를 떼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나는 네 생물 가운데 하나가 우레 같은 소리로 오너라 하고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보니 흰말 한 마리가 있는데 그 위에 탄 사람은 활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면류관을 쓰고 있는데 그는 이기면서 나아가고 이기려고 나아갔습니다. 그 어린 양이 둘째 봉인을 뗄 때에 나는 둘째 생물이 오너라 하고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때에 불빛과 같은 다른 말 한 마리가 뛰어나오는데 그 위에 탄 사람은 사람들이 서로 죽이는 일이 벌어지도록 땅에서 평화를 없애는 권세를 받아서 가졌습니다.
또 큰 칼을 받아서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어린 양이 셋째 봉인을 뗄 때에 나는 셋째 생물이 오너라 하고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보니 검은 말 한 마리가 있는데 그 위에 탄 사람은 손에 저울을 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네 생물 가운데서 나오는 듯한 음성이 들려왔는데 밀 한 되도 하루 품삯이요 보리 석 되도 하루 품삯이다. 올리브 기름과 포도주에는 해를 끼치지는 말아라 하고 말하였습니다. 그 어린 양이 넷째 봉인을 뗄 때에 나는 이 넷째 생물이 오너라 하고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러고 내가 보니 청황색 말 한 마리가 있는데 그 위에 탄 사람의 이름은 사망이고 지옥이 그를 뒤따라, 뒤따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칼과 기근과 죽음과 들짐승으로서 사분의 일에 이르는 땅의 주민들을 멸하는 권세를 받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어린 양이 다섯째 봉인을 뗄 때에 나는 제단 아래에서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또 그들이 말한 증언 때문에 죽임을 당하는 사람들의 영혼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큰 소리로 부르짖었습니다. 거룩하시고 참되신 지배자님, 우리가 얼마나 더 오래 기다려야 지배자님께서 땅 위에 사는 자들을 심판하시어 우리가 흘린 피의 원한을 풀어주시겠습니까? 그리고 그들은 흰 두루마기를 한 벌씩 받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들과 같은 동료 종들과 그들의 형제 자매들 가운데서 그들과 같이 죽임을 당하기로 되어 있는 사람의 수가 차기까지 아직도 더 쉬어야 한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 어린 양이 여섯째 봉인을 뗄 때에 나는 큰 지진이 일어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해는 검은 머리털로 짠 천과 같이 검게 되고 달은 온통 피와 같이 되고 하늘의 별들은 무화과 나무가 거센 바람에 흔들려서 설익은 열매가 떨어지듯이 떨어졌습니다. 하늘은 두루마리가 말리듯이 사라지고 모든 산과 섬은 제자리에 옮겨졌습니다. 그러자 땅의 왕들과 고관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세도가들과 노예들과 자유인들이 동굴과 산의 바위의 틈에, 바위들 틈에 숨어서 산과 바위를 향하여 말하였습니다. 우리 위에 무너져 내려서 보좌에 앉으신 분의 얼굴과 어린 양의 진노로부터 우리를 숨겨다오. 그들이 진노를 받을 큰, 큰 날이 이르렀다. 누가 이것을 버티어낼 수 있겠느냐.
네.
어, 친구들 좀 어렵긴 하지만 오 장 육 절 잘 읽었어요. 오 장 육 장 한번 다시 한번 읽었던 말씀 그리고 단어 위주로 해가지고 어, 상징적인 말씀 위주로 해서 한번 다시 한번 묵상해 봅시다. 제 옆에 있는 애가요, 오늘은 궁금한 게 너무 많대요. <laughs> 그래서 끝나서, 끝나고 나서 물어보라고 했어요. <laughs> 어, 여러분들 궁금한 거 많은지 모르겠네. 우리, 어, 예림이 혹시, 어, 좀 기억에 남는 성경 있었을까? 말씀?
어, 뭔, 오 장, 근데 잘 모르겠는데,
음, 음, 괜찮아. 음, 나도 잘 몰라.
오 장 이 절에서 이 봉인을 떼고 두루마리를 펴기에 합당한 사람이 누구인가?
음,
이거가 뭐, 제가 뭐지?
음,
이걸 펼 수 있는 사람이라는 말이 아니라, 어, 하늘에도 없고 땅 아래도 없다고 했는데,
음, 음.
어, 이런 사람이 되도록 노력해야겠다?
<laughs>
<laughs> 사실 잘 모르겠어요.
어, 어, 너무 좋았어. 신선했어.
<laughs>
<laughs> 어, 신선했어.
어, 신선했고, 음, 아마 이게 그 두 번, 그 요한계시록은 되게 오랜만에 읽었던지 아마 처음 읽을 수도 있거든.
아멘.
어렵잖아, 요한계시록은. 어, 이거는 어, 이 두루마리를 펴기에 합당하신 분 뒤에 나오면 어린 양이 유다의 뿌리 다윗의 자손인 어린 양이 펴기에 합당하셨다라는 거는 예수님만이 이 어, 두루마리를 펴시기에 합당하신 분이다, 그런 말씀이거든. 어, 그래서 그 뒷부분을 조금 읽어보면 더 잘 알 수 있을 것 같아. 어, 우리 예림이 나눠줘서 고맙고, 어, 은정이 혹시 나눠줄 수 있을까?
어, 저는 오 장의 십 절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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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읽어보세요.
주님께서는 그 두루마리를 받으시고 봉인을 떼실 자격이 있습니다.
음,
주님은 죽임을 당하시고 주님의 피로 모든 종족과 언어와 백성과 민족 가운데서 사람들을 사서 하나님께 드리셨다. 주님께서는 그들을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가 되게 하시고 제사장으로 삼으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땅을 다스릴 것입니다.
음, 그치, 여기 나왔네.
아멘.
주님이 그걸 펴시기에 합당하시다라는 거지.
네.
음, 은정이가 잘 얘기를 해줬네. 음, 그 이걸, 이걸 읽고 그냥 이 말씀이 좋았어?
네.
음.
<laughs> 이해는 잘 안 가는데 그냥 말씀 그대로.
<laughs> 어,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게, 그게, 그게 좋은 거야. 요한계시록을 어떤 사람들은, 어, 조금 이단에 속한 사람들은 자기, 자기가 생각하는 것에 꽂혀가지고 그걸 막 억지로 막 풀어내려다가 이단으로 빠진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의 말은 뒤에 보면 알겠지만 이걸 함부로 해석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그런 요한의 말이 있는데, 어, 이거는 그냥 여러분들이 그냥 받으면 돼. 그냥 읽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그냥 읽으면 돼요. 혹시 또 오늘은 토요일이니까 한 사람만 더 나눔을 한번 해볼까? 누가 해볼까? 음, 예선아, 아, 얘 잘생겼어, 이 남자. 일공칠공삼이 뭐니? 예선아?
제 학번이요.
네 학번이야?
네.
무슨 뜻이야? 일공칠공삼이? 그냥 없어? 그냥 일공칠공삼이야?
아니요, 일 학년 칠 반 삼 번.
야, <laughs> 일 학년 칠 반 삼 번 재수번호야? <laughs> 우리 그 뭐지? 예선이는 혹시 오늘 읽으면서 무슨 조금 괜찮은 구절 있었어?
저희 저 뭐지 드론 저 성경책 없, 안 갖고 왔는데. <laughs>
안 갖고 왔어? 그냥 들었어?
네, 듣기만 했어요.
음, 어, 잘했다. <laughs> 어, 뭐가 맞아, 맞아요. 송강, 송강이야, 얘가? 아, 그렇구나. 그러면 어, 예선이 됐고, 우리 은진이 디카프리오. 그렇지, 그렇지.
은진이
그, 그러니까 네가 하라고, 네가 해보라고, 나눠보라고.
귀여워. 저런 걸로
야, 너가 이 디카프리오를 알아?
내일 하겠습니다.
이런 씨. <laughs> 디카프리오. 야, 디카프리오 진짜 오래됐다. 난 타이타닉을 한 다섯 번은 본 것 같아.
주여.
그래요. 오늘 친구들 어, 어렵지만 나눠줘서 고맙고, 음, 우리 가을 선생님 혹시 짧게 나눠줄 수 있, 그, 나눠줄까요? 아니면 그냥 할, 그냥 제가 할까요?
어,
가을 선생님 굉장히 피곤하실 텐데.
어, 아니, 저 너무 어려워서, 네, 와닿은 게 저도 <laughs> 모르겠어요.
네. 없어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얘들아, 그 성경은 똑같아. 선생님도 마찬가지고 전도사님도 마찬가지고 다 똑같아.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대로 받으면 되는 거야. 음, 저는 그러면 제가 짧게 나눌게요. 저는 어, 오늘 그 말씀 여러 군데의 말씀이 있었는데 그 중에 오 장 팔 절을 여러분하고 같이 나누고 싶어요. 읽어드릴게요. 그가 그 두루마리를 받아 들었을 때에 네 생물과 스물네 장로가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가득히 담긴 금대접을 가지고 어린 양 앞에 엎드렸습니다. 그 향은 곧 성도들의 기도입니다. 여기서 어린 양은 바로 예수님을 뜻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기도하고 우리 선생님이 기도하는 것들이 향이 돼서 그 예수님 앞에 다 이렇게 올라간다라는 어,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어, 우리가 성경, 성경 제사 드릴 때도 향이 올라간다고 그러거든. 어, 연기가 올라가고, 그래서 그 향이 우리의 기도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거, 그리고 우리 선생님과 제가 기도하는 것들이 하나님의 뜻에 맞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기도들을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아까 우리 친구 중에 한, 한 친구가 목소리가 너무 가라앉아가지고 어, 뭐 위로를 좀 해주고 힘을 북돋워주고 싶었는데, 어쨌든 하나님이 어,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에게 어, 기도를 다 듣고 있다라는 어, 그 말씀으로 받았으면 좋겠고, 오늘 읽었던 말씀 그리고 나눴던 말씀들을 한번 읽어보면서 우리 짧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고, 그다음에 내일은 부활주일이에요. 그래서 어, 예수님 꿈속에서라도 어, 예수님 부활이 뭔지 좀 알게 해주세요. 기도를 좀 하시고 부활주일을 위해서. 그래서 오늘 말씀과 부활 내일 예배를 위해서 우리 같이 어, 짧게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내가 보니 힘센 천사가 큰 소리로 이 봉인을 떼고 두루마리를 펴기에 합당한 사람이 누구인가.
어린 양께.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 주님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 죽음을 이기신 그 예수님만이 주님 봉인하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 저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 그것을 놓치지 않고 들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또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다시 살아나신 부활하신 하나님, 오직 우리의 참 주인이신 예수님을 경배하고 주님 사탄 마귀들 주님 이겨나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어, 제가 짧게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이해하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저희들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 모든 것을 다 우리가 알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것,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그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다시 살아나셨다, 부활하셨다라는 그 사실만 하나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것이 저희들의 믿음이고 그 믿음 때문에 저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우리 귀한 친구들 말씀을 사모하여서 이 시간 함께한 친구들 가운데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귀한 선생님들에게도 축복하여 주시고 내일 거룩한 주일입니다. 하나님 그저 한 번, 일 년에 한 번 있는 그런 그 주일이 아니라 하나님 부활의 의미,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그 의미를 깨달을 수 있는 귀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예.
아멘. 어, 우리 친구들 고생했고 내일 아침에 일찍 나와서 어, 우리 예배를 함께 준비하도록 합시다.
네.